어, 선생님, 저 인상, 어, 인상 안 썼는데?
굉장히 거만하게 들어오던데?
그 표정과 느낌이라는 거는 그 얼굴로만 말하는 게 아니야, 그게.
어. 아, 어, 아, 아, 이게 아니고요?
걸음 거리와 이렇게
얼굴뿐만 아니라 몸, 몸에서도 느껴지니까.
아,
불만.
아,
이 여기서 느끼셨어요?
음, 내가 얘기했지.
오,
그저께 돈가스까지 사줘가면서 얘기했지.
너 돈가스 얻어먹어 선생님한테?
아,
어.
저는요. 저 잘하자, 저 잘하잖아요. 돈 얼마 줘?
아니, 이 자식이 그날도 뭐 인상 팍 쓰면서 들어오더라고. 그래갖고, 이 자식.
야이씨.
그날은 기분이 매우 안,
아, 지금보다 더, 더 심연이 있어, 이렇게.
어? 아니, 지금은 기분이 좋았었는데.
아, 좋았다고?
이상하다. <laughs> 이상하다.
그럼 넌 혼나야 된다.
그치?
좋았으면 막 기분 좋게 해서 들어와서 나를 기분 좋게 해야지.
응, 응.
음, 잘했네. 기분 나쁠 게 없었네.
예?
기분 좋은 거였네.
안 좋았어요.
왜? 너의 업무적 스킬을 향상시켰고, 어? 직무적 능력을 충분히 발휘했고, 그치?
그치, 그치. 예.
네 역할을 제대로 했는데 뭐.
음, 아니, 아니에요.
야,
제가 인천 가기 전에 선생님 다른 데 한 군데 더 들렸다 갔어요.
관리자 입장에서 볼 때 이제 성장하고 있는 신입사원이 어, 내 일까지 제가 제일 시켜도 되겠네라는 그런 믿음.
그,
그게 지금 이제 싹 트고 있는 거지.
이야, 박수 한번 줄까요?
예.
성장하는 신입.
아니야, 아니. 지금 선생님 그래서 월요일에는 천안에 가, 그 차장에 가야 되는 천안 들어가요. <laughs> 천안 갔다가, 수지 갔다가. 이게 뭐야, 이게, 씨.
야, 그게 네 업무인데 뭐, 뭐 뭐야, 뭐는 잘하고 있어.
좋아.
이건, 이건 좀 바꿔야겠는데, 선생님. 저는 아무, 전혀 의식이, 아무 의식 없이 그냥 들어왔는데.
그렇게 들어오면 우울해, 너는.
우울해요?
기본값이 우울해.
그래요? 그럼 저 밖에서 그러면 한 오 초 정도 마음가짐을 바꾸고, 얘 좀 웃- 웃고면 웃으면서 들어올까요?
어, 그럼, 그럼, 그럼. 어, 그거 좋아. 아니, 그러니까 평소에, 평소에 네가 기분 좋은 생각을 자꾸 하면서 조금 텐션을 up 시켜서 달려, 다녀.
네. 네. 오, 저, 전혀 이게 뭐지? 그냥, 그냥 일, 평범하게 그냥 들어왔는데, 아, 이게 우울하게 보였구나. 선생님, 이제, 그럼 오늘부터 제가 좀 바꿔볼게요. 네.
음, 여기 죽음의 사신이 들어오는 것 같은
이빨.
네.
느낌이었어. 이렇게 씩.
그러면 이게 바꿔서 이게 사람, 사람, 사람이 들어오는 걸로 바꿀게요.
옷도, 옷도 무채색인데, 막. 음, 그래.
밖에서 좀 웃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우- 웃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그러면 사람들이 너를 오는 걸 기대하잖아. 그치? 얘 언제 와? 그러고 빨리 오는 걸 기대, 기다리고 막 이러는데, 시커먼 놈이 인상 팍 쓰면서 우울 그러고 들어오면, 아, 쟤 좀 빨리 가라 그래. 이러지. 이제 누구나 똑같아, 이거. 같이 있을 때 기분이 좋아져야지.
아, 근데 그거 맞는 것 같아.
가, 가, 가는 말은 아니고.
음.
네가 만약에 여기를 오는데 여기 와갖고 기분이 안 좋아지면 여기 오겠니, 너? 여기?
아, 안 오죠.
안 오잖아.
아, 그럼 또 똑같은 논리죠.
똑같아.
예.
근데 기분 좋게 열심히 했는데 우울한 애가 들어와갖고 다 분위기 쫙 깔아앉혀 놓고 있으면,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다미 같은 애가 탁 들어오면 갑자기 쫙 뜨잖아. 재밌어지고. 너도 웃기지.
네.
다미 데리고 노는 게 재밌잖아.
걔는 놀리는 맛이죠.
놀려 먹고 막 이러는 게.
예.
왜? 재밌고 즐거우니까 다미가 자꾸 보고 싶은 거야.
음,
근데 다미 입장에서 네가 그럴까? <laughs>
음.
아, 저 오빠는 맨날 심각해.
<laughs>
맨날. 그치? 그래서 의도적으로 그렇게 좀 노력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야.
아, 알겠습니다. 이제 텐션을 좀 높여볼게요.
아치, 기대할게.
네. 네.
아니, 신맛은 마요네즈도 신맛이 난다거든. 초간장을, 초, 초고추는
초고추장을 예, 이게 이게 하다가 야 여긴 좀 특색이 있다 막 그러면서 근데 괜찮네 그러면서 둘이
아,
아이, 완전 호구 되셨네요.
진짜 웃기다. 아, 손바닥만한 황태와 고추장.
어, 그래서 좋다 야 저 여기 괜찮은데 막 그러면서 둘이
<laughs> 야, 같이 가자. 맛집이네, 여기. 야, 이씨, 괜찮네. 야이씨.
아유, 호구 둘이 들어오셨네. 이렇게 멸치 같다. 이 황태예요. 어이, 좀 큰 멸치.
예, 음 그래도 먹었을지도 몰라요.
오.
음.
예, 여기 좀 특이하다 그러면서 둘이 술도 먹었겠다. 촌 예, 서울 촌놈이니까 뭘 알겠어요.
아, 예. 아, 재밌었겠다.
그, 그러려면 저런 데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저, 내가 저, 저기 얘기했었나? 전주에 있는 가백, 가맥, 가맥,
아 노, 노포. 네네. 네, 그런
오!
가맥.
그런 데 가서 먹어야 된다고
맞아. 거- 거기에 황태야.
전주 가맥 가면 거기는 북어를, 북어를 연탄에다 구워주잖아.
이렇게 나와.
북어 한 마리가 이만해.
그,
그거 한 마리에 맥주 한 병만 먹으면 배불러.
어, 들었어요.
북어, 북어를. 근데 얼마나 맛있는지 알아?
예, 그럼 이렇게 구워서 위에 양념을 해주는 거예요?
감에.
아니, 그냥 구워 생으로.
그리고 그냥 주는 거예요?
구워서 그냥 줘. 그러면 그냥 찢어서 이렇게 먹는데 그냥 무슨 과자 먹는 것 같아. 막 아삭아삭 바삭 바삭 하면서 돈가스 먹는 느낌이야.
어, 어포 느낌?
뭐?
어포.
아니, 아니에요.
어포가 아니지. 비스켓 먹는 느낌이라니까.
음,
이게 부풀었잖아. 부푸는 걸 그대로 구웠으니까 바삭바삭해진다고. 그러니까 입에 넣으면 그냥 아삭 하고 부서져 이렇게. 이게 뭐야? 이게 생선이야? 이러면서 막 먹는다니까? 그러다 맥주 한 잔 먹어봐. 끝이야 그냥.
야, 여기서 가자.
그래서 뭐 이것저것 하고 뭐 아무튼 그러고 나서 이제 딱 내려갖고 이제 끝났어. 한 두 시간 되니까 끝나더라고. 딱 끝나고 이제 이제 화곡, 화곡으로 가자.
깝, 어.
그리고 이제 딱 나와서 자 버스 알아봐. 했더니 어 저기 가서 이거 타면 돼요. 그래 오케이 가자. 그러고 한참 걸어가서 딱 서. 어 왔어요 타세요. 그래서 딱, 딱, 딱 타려고 하는데 버스 기사가 아 이거 저 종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도로 내렸어. 딱 내리더니 어 저거 타면 돼요. 그래 어 그래 알았어. 그러고 딱 탔는데 종점으로 가는 거야.
이게 뭐야?
반대로 탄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야, <laughs> 너 뭐야? <laughs> 널 믿은 내가 잘못이다. 근데 그랬지. 네. 가서 딱 내리자마자 갑자기 애가 안 보여. 이 자식 어디 갔어? 봤더니 포장마차에서 고구마빵을 사고 있는 거야. 이건 꼭 먹어야 된대요. 그러면서 꼭 사갖고 막 아작아작 씹으면서 나보고 자꾸 먹으래. 안 돼, 난 먹으면 안 돼. 그랬더니 지 혼자 한 봉지를 다 먹더니 아유 배불러. 나는 배고파 임마.
아니, 죄송합니다. 얘가 잉어빵을 좋아해서 <laughs> 괜찮대요.
괜찮대. 아, 나 씨.
그랬더니 딱 먹더니 어, 좀 딱딱한데? 아, 이거 선생님 못 드시겠는데요? 그래서 그래도 한번 드셔보실래요? 그러고 막 깐죽깐죽 대는 거야. 그래서 죽을라고 여기 몇 대 맞았지 또.
뒤져, 뒤- 뒤지게 맞더라, 이제. <laughs> 이제는 장난 아니야.
자식 매를 벌어 이제 막.
아, 걔가 그, 하여튼 잉어빵, 무슨 고구마빵, 붕어빵, 이런 거 환장하는 것 같아요.